멀티로 즐기면 웃긴데 혼자 하면 무서운 묘한 게임을 찾아서 소개해봅니다. 오늘의 게임 콘텐트워닝, S가 없어서 콘텐트입니다. 조회수에 미친 4명이 폐공장을 돌아다니면서 자극적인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돈꽃쇼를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괴물들 앞에서 춤도 추고 소리도 지르고 아주 그냥 조회수에 목숨을 걸어야 해요. 한 대의 카메라로 1분 30초 분량의 영상을 촬영해서 복귀하는 게 목표인 게임인데 업로드한 영상의 수입으로 다양한 장비를 구매해서 다양한 연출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음악을 틀고 춤추는 게 제일 재미있었어요. 촬영한 영상은 CD로 구워서 다 함께 시청할 수도 있고 PC에 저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 가끔 영상이 저장 안 되는 버그가 있어요. 조금 화납니다. 이모티콘으로 얼굴을 꾸밀 수 있는 게 귀여웠고 같이 있으면 웃긴데 혼자 남으면 공포였습니다. PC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으며 4인 멀티에 한글 지원되고 저렴하게 두어 시간 놀기 딱 좋았습니다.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3.7점, 멀티로 즐기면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 60초가 지났는데 왜 영상이 안 끝날까요? 그건 다른 영상을 소개하기 위함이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